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은 마름모이고 삼각형 리을, 디귿, 미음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리을, 디귿, 미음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단 기역, 미음과 니은, 디귿은 서로 평행하대요. 자, 일단 마름모라고 했어요. 그러면 서로 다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은 일단 같은 각이겠다. 그죠? 어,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게 뭘까요? 자, 여기를 기역이라고 얘기하면 여기도 당연히 기역이겠죠. 기역의 각 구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죠. 우리가 요렇게 서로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몇 도라는 걸 알고 있어요? 백팔십 도라는 걸 알고 있다. 그럼 결국엔 백십 도 더하기 기역이라는 걸 했을 때 백팔십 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결국 기역은 몇 도? 칠십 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어, 근데 근데 그러고 봤더니 요만큼의 각은 결국엔 또 얼마예요? 백팔십 도잖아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요만큼의 각, 삼각형으로 봤을 때 요만큼의 각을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기역이 칠십 도니까 요만큼이 백팔십 도라서 요 각은 결국엔 몇 도예요? 또 백팔십에서 칠십을 빼는 거니까 결국엔 백십 도겠다. 그쵸? 그럼 여기가 백십 도예요. 얘는 무슨 삼각형이라고 얘기했어요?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요. 그럼 요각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겠네. 여기를 니은이라고 둡시다. 니은이라고 둡시다. 자, 그러면 결국엔 삼각형 세 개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. 그죠? 그럼 또 백팔십 도는 여기가 몇 도였어요? 백십 도, 백십 도 더하기 니은 더하기 니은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다. 그쵸? 그러면 결국엔 칠십 도는 두 개의 니은을 더한 거와 같아요. 그러면 니은 한 개의 값은 얼마예요? 이로 나눠주면 되겠다. 이, 삼은 육, 이, 오, 십. 결국에 니은은 삼십오 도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니은이었죠? 그래서 삼십오 도다 라고 구해줄 수 있겠다. 어렵지 않죠? 자, 평행사변형으로 각각의 각을 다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꼭지각, 꼭지각을 구하고 나머지 밑각은 두 개의 밑각이 똑같으니까 어, 백팔십 도에서 꼭지각 빼고 나머지 각을 이 등분 해준 거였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